그게 무기징역이 그게 맞는데 그게 또 세월이 가면 또 감해질 수 있잖아요. 그 아예 이 사회에 나오지 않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은 사형해야 된다고 본다. 부모 입장에서 여섯 살짜리 아를 그래 한다 하면 그게 미친 게지. 그게 사람이가 그게. 지금 세상이 좀 미쳐서 날뛰는데. 제정신 아니야.
그 초등학생 인권을 어쨌든 짓밟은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그것보다 강력한 처벌이 더 필요하지 않나. 그 아이 인생을 좀 송두리째 이렇게 뒤집은 거나 마찬가지니까. 화학적 거세 얘기를 봤는데 그것보다도 그냥 아예 좀 더 물리적으로 더 거, 거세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법적으로 좀 그 대한민국이 좀 약한 것 같아요. 뭐 성인 성폭행 그런 부분도 있잖아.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뭐 뭐 징역형이라서 그런 거만 있고 그 뭐 화학적 거세는 이번이 처음이니까 앞으로 거의 모든 성폭행자들한테는 그 화학적 거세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유죄로 판결된 거는 조금 좀 개인적인 생각은 좀 아쉽고요. 특허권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당연히 이제 받아야 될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받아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황우석 박사가 아예 기술은 없, 어, 그래도 어느 정도 기술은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죄는 죄값은 치르고 다시 국가에서 다시 적극적으로 황우석 박사를 지원해서 그 사업을 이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법적 사항을 지키면서 그렇게 연구하기가 되게 힘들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그 박사님이 하신 연구가 저희 나라에서 처음으로 하신 거잖아요. 저는 좀 나라에서 밀어줬으면 좋겠어요.
죗값은 치르되 성과는 그 정도의 가치가 있으니까 그거를 성과에 대한 건 인정을 해줘야 되죠.
저는 뭐 그렇다 한다 할지라도 어, 그런 걸 다시 이렇게 해서 재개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